안녕하세요. 건강한 장기투자자 주린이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마라와 관련된 영상만 올리고 있는데 최근 한국 주식을 거의 다 매도하고 미국 주식에만 집중하느라 그 중에서도 비중이 가장 큰 마라홀딩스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다른 영상을 못 올리고 있습니다. 한국 주식도 투자하고 싶긴 한데 아직 시드가 적기 때문에 너무 분산 투자하기에는 제가 목표한 금액을 달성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서 자산이 좀 커진 이후에 한국 비중을 좀 다시 늘리게 된다면 그때 공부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다시 공유드리겠습니다. 현재 저는 미국 기업에 세 종목 정도 투자하고 있고 앞으로 최소 일, 이 년은 미국 기업에만 집중하지 않을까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조금만 변명 좀 하자면 제가 직장도 다니고 있고 다른 종목들도 공부하고 있어서 뭐 책도 읽고 여러 가지로 하고 있다 보니까 시간의 제약이 좀 많아서 가끔씩 영상 업로드가 늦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이십육 년의 최소한의 목표는 이 주에 세 개를 꾸준히 올리는 것으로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 목표를 최대한 지켜보겠습니다. 오늘도 마라홀딩스 관련해서 공부해보자면 마라홀딩스 현황 및 비판에 대한 재평가인데요. 첫 번째 재검토 필요성 부분을 보시면 근래에 마라 주가는 다른 채굴 기업보다도 많이 부진했었는데 이는 에이아이 에이치피씨로의 전환이 늦어진 탓으로 시장은 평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 마라가 보여주는 성과나 자산, 파트너십 투자 등 사업 방향성을 미루어 봤을 때는 에이아이 에이치피씨로의 전환이 늦어졌다기보다는 다른 어떤 기업보다도 더 기반을 탄탄하게 다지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좀 사업 방향성이 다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급할 수는 있겠지만 마라의 씨이오도 이십칠 년에 관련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말한 것처럼 저 또한 인내심을 갖고 마라의 사업 방향성에 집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보유 비트코인 및 채굴 규모에 대한 내용인데 마라는 현재 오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지난 사 년간 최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으로 지속적인 성장을 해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최근 삼 분기 실적에서도 비트코인 관련 실적이 좋았지만 에이아이 관련 인프라 실적은 아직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가가 에이아이 인프라 프리미엄을 받기에는 아직은 불확실성이 크다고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자산 모델 및 글로벌 운영 현황인데요. 마라는 과거 비트코인 채굴기를 구매하고 시설을 구매하지 않은 것에 대한 비판이 있었는데 앞으로 이, 삼 년 내에 호스팅 계약을 만료하고 백 퍼센트 소유권을 확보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런 동사의 행보를 봐서는 채굴기보다는 전력을 소유하는 것에 집중하고 있고, 값싼 전력을 확보하기 위한 에너지 회사와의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관련 기업 및 국가들과 지속적인 논의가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현재 유에이이 파라과이의 합작투자 회사를 설립했고, 핀란드에서도 데이터 센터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회수해서 지역 난방에 활용하는 친환경 시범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사 번 핀란드 지역사회 기여 부분에서는 잉여열을 사용해서 만 천 가구의 난방에 전기를 공급 중에 있고, 이는 훌륭한 지역사회 관리 사례로 평가받고 있는데, 최근 데이터 센터를 짓는 것에 대한 지역사회 반대가 심한 상황에서 이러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것은 앞으로 MARA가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진입장벽을 조금 허물 수 있는 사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Auradine 기업과의 연관성에 대한 부분인데요. Auradine은 실마이너의 에이쓰리와 경쟁할 수 있는 공격적인 신규 머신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는 기존의 해외 하드웨어의 공급업체에 대한 대안으로 설계된 장비라고 하고, 이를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트럼프의 onshoring 정책에 대한 일환으로 미국 내에서 비트코인 채굴기를 설계하고 생산하는 유일한 미국 기반의 기업이라고 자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일하다는 것에 대한 사실 여부는 확신할 순 없지만 Auradine이 미국 내에서 설계하고 생산하는 데 있어서 비트마인과 같은 중국 기반의 장비보다는 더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uradine의 기술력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먼저 Auradine 머신의 효율성은 구 점 팔 줄 테라 해시라고 나와 있고, 현재 가장 미국에서 효율적인 채굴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렌이 채굴하는 전력의 삼분의 이만 사용하여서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것 외에도 현재 Auradine은 컴퓨팅 및 냉각 기술의 전력 요구량을 줄이기 위해서 관련 기술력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이와 같은 내용이 MARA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이유는 Auradine 기업에 MARA가 상당한 투자를 하고 있고 이사회에도 MARA의 씨이오가 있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관련해서 기술 시너지를 낼 수 있다던가 아니면 기술 접근권을 확보해서 MARA의 기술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은 MARA의 전력 포트폴리오 및 HPC 전환 노력에 대한 부분인데, 첫 번째 운영 전력량에 대해서 보시면 현재 MARA가 운영 중인 모든 부지에 일 점 이 기가와트의 전력을 보유하고 있고 추가로 육백 메가와트를 확보할 잠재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에이치피씨와 데이터 센터 전환에 대한 현재 진행 상황을 보시면 텍사스의 풍력발전소를 구매해서 초저가 전기 가격을 확보하고 있고, 엑사이온의 지분을 확보해서 HPC AI 관련 기술을 활용해서 HPC 분야로의 진출을 노리고 있고, 그리고 엠피엘엑스와의 협력을 통해서 값싼 전력을 소유하고 활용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첫 번째 내용을 보시면 HPC 배경을 가진 이사들을 마라의 이사회에 영입했고 데이터 센터 구축 경험이 있는 이사들로 포진하면서 앞으로 어떠한 결과를 가져올지에 대해서 저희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uradine의 최신 머신을 풍력발전소에 투입하여서 전력 사용량을 줄이고 더 많은 비트코인을 채굴함으로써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한 그런 전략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 인재에 대한 중요성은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지만 이사회에 총 일곱 명이 있는데 의장을 제외한 여섯 명 중에 두 명이 데이터 센터 관련 배경을 가지고 있고, 또한 마라의 채용 공고에서도 에이아이 관련 인재들을 모집하고 있는 걸 봐서는 에이아이 인프라 기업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마라는 전체 인원이 약 이백오십 명 정도 되고 중소 중견기업이라 아직 갈 길은 좀 멀지만 인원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는 것은 기업이 성장하는 것을 반증하기 때문에 인원 증가 추이에 대해서도 최대한 추적해보는 것 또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원 증가 추이는 링크드인에서 어느 정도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저한테 가입비가 좀 꽤나 비싸서 나중에 돈을 좀 많이 벌면은 그때쯤 가입해서 좀 공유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내용으로 엠피엘엑스와이 프로젝트 개요를 보시면 천연가스 발전 기반이고 초기 인프라는 사백 메가와트에서 확장 가능 용량은 일 점 오 기가와트입니다. 수명은 대략 이삼십 년이라고 보고 있고, 이를 통해서 매우 저렴한 전력을 수요할 수 있고 이와 관련된 계약이 벌써 세 곳이나 있다고 합니다. 이미 세 곳의 구매자를 확보했다는 의미는 판매의 유연성과 함께 앞으로 비트코인 외에도 실적이 드디어 나올 수 있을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어, 아래에 보시면 마라의 모토가 나와 있는데, 마라의 모토는 전력자산에서 최고의 수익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저렴한 전력을 통한 비트코인 생산과 함께 에이치피씨로의 전력을 제공하는 데 있어서 다각화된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로는 앞으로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사이에 어떤 일이 있을지 궁금해하면서 마무리하고 있는데요. 최근 마라의 주가가 이십삼 불까지 찍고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하면서 저 또한 심리적으로 좋지 않은데요. 마라 씨이오 또한 실적에 대한 기대를 이십칠 년으로 설정하면서, 어, 저 또한 그에 맞게 여유를 좀 가지고 기업의 방향성에만 집중하려고 노력해보려고 합니다. 주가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기업의 방향성이 틀어진 것은 없는지, 분기 실적 또는 연례 보고서에 대해서 어떠한 내용을 제공해 주는지 저희는 꾸준히 체크하면서 인내하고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